오늘은 재난 속에 숨겨진 진정한 축복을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랍비 아키바가 나귀 한 마리와 개 한 마리를 데리고 여행을 하고 있었다. 밤이 되자 작은 등불 하나를 켜고 묵을 곳을 찾다가 빈 헛간을 발견하고 그곳에 여장을 풀었다. 잠을 청하기에는 아직 이른 시간이라 아키바는 등불을 켜고 책을 읽기 시작하였다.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등불이 꺼지는 바람에 할 수 없이 잠을 청해야 하였다. 그런데 갑자기 여우가 와서 그의 개를 죽였고 사자가 그의 나귀를 물고 가버렸다. 날이 밝아오자 불행한 사건들이 겹쳐서 일어난 것을 투덜거리면서 등불 하나 만을 지닌 채 터벅터벅 길을 떠나야만 하였다. 그런데 마을에는 사람의 그림자도 보이지 않고 적막하기만 하였다. 알고 보니 전날 밤 도적떼가 그 마을을 습격하여 파괴와 약탈을 자행하였기에 마을 사람들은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았다. 만일 전날 밤의 등불이 바람에 꺼지지 않았다면 랍비도 도적떼에게 발견되어 죽음을 면치 못했을 것이다. 그리고 만일 여우가 개를 죽이지 않았더라면 개가 짖어대면서 도적떼를 불러들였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사자가 나귀를 물고 가지 않았다면 나귀가 소란을 피워 역시 같은 결과를 초래했을 것이다. 결국 그가 살아남게 된 것은 불행한 일처럼 보인 세 가지 사건들 때문이었다. 그는 다음과 같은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
사람이란 최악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가질 필요가 있다. 불행처럼 보이는 일이 도리어 전화위복이 되는 경우가 얼마든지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금 대형 재난을 겪고 있다. 그러나 재난 속에 숨겨져 있는 교훈을 찾고 효과적으로 대응하면서 미래를 개척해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시점이다. 특히 어려울 때 용기를 잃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진정한 축복이 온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